자, 바람과 함께하는 자바 기초 여섯 번째 시간이죠. 메인 클래스와 구구단 클래스에 대해서 오늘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구구단이라는 이 클래스, 자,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죠. 여기에 단이라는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능이 있습니다. 원하는 진짜 기능은 이거 구구 calc라는 이 기능이었고요. 그러면 단이라는 것에, 단이라는 정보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 중에 하나의 숫자가 들어오면 얘를 화면에 출력해주고 곱하기 일 한 거, 곱하기 이 한 거에서 곱하기 구 한 거까지 화면에 쭉 출력시켜주는 게 이 클래스가 하는, 이 클래스로 만들어진 객체가 하는 중요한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객체를 만들 때 쓰는 게 생성자라는 게 있다고 했었고요. 생성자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랬죠. 둘 중에 하나 우리가 아무거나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둘 다 이렇게 써놔도 되고요. 혹은 둘 중에 하나만 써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써놓는다는 얘기는 그렇게만 생성자를 호출해서 쓸 수 있게 할 때는 하나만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지워버리면 앞으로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만들 때는 무조건 단이 여기 들어간 상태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얘가 있으면은, 얘가 있으면 얘가 들어간 상태로 만들어도 되고 그냥 비워져 있는 상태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죠. 비워져 있는 상태로 만들어지면 단이라는 정보에는 아무 값도 들어가 있지 않은 거겠죠. 그때는 신경을 써서 얘를 가지고 만들었다 그러면 신경을 써서 초반에 단이라는 이 정보 안에다가 이거 set 단이라는 이 함수를 사용을 해서 어떤 값, 이라는 값, 삼이라는 값, 사라는 값 이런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 값을 고쳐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값을, 이 값을 수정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넣어주면 그 다음에 구구 calc라는 이 함수를 써서 이거를 화면에 이렇게 출력시킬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고요. 음, 이제 여기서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으니까 얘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메인 클래스에서 한번 얘를 사용을 해볼게요. 어떻게 쓰냐 그러면 쓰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한번 해보죠. new 구구 갓 구구단 이렇게 해서 생성자를 자, 자 다시 다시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사용을 하는데 앞에다 new라는 걸 붙여서 구구단을 클래스를 사용해서 객체를 만들어라 라는 명령이에요. 자, 이러면 객체를 만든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 객체를 우리가 쓸 수는 없어요. 쓰려면은 이름을 불러줘야 돼요. 어, 그 객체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는 이 객체는 단지 쓰레기에 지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떤 이름을 붙여줘야만 이 객체는 우리가 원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충실한 음, 로봇이 될 수도 있고 충실한 어떤 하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지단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 그러면서 얘는 스스로의 신분을 인식을 해야 돼요. 너는 이름은 지단인데 정확하게는 구구단이라는 계층에 속한 구구단이라는 신분을 가진 이름은 지단이야. 너의 신분은 구구단이고 너의 이름은 지단이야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이 그 이 신분을 가지고 있는 구구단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많이 있겠죠. 그 중에서 지단이라는 애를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어줬고요. 자, 지단이라는 객체를 만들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떤 작업들을 할 수 있는데 뭘 해야 되죠? 자, 우선 이 단에 대한 걸 우리가 한번 화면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 단을 출력을 해보고 싶으면 지단이라고 되어 있는 거에다 점을 찍고, 점을 찍으면 이, 이런 종류의 이제 전문 에디터를 사용을 하는 게 왜 좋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돼요. 자, 그 뒤에 쓸 수 있는 다양한 우리가 이제 굳이 키보드로 하나하나 치지 않아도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다는 얘기죠. 자, 단, 단에 대한 정보를 먼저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set 단 se 쳤더니 이렇게 화면에 나왔네요. set 단 이라는 값을 넣어볼게요. 단에다가 이라는 값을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는 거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set 단이라는 거를 호출을 해서 여기에 이가 들어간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가 들어가서 이라는 값이 this 단, this는 지금 있는 이 자리, 이곳이에요. 요 안에, 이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단이라는 이 변수에다가 이라는 값을 넣어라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단이라는 객체 이름을 부르고요. 그 객체에서 set단이라는 그 기능을 사용을 해서 단을 이라는 값으로 집어 넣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지단이라는 객체에서 이제 화면에 이제 출력을 해보고 싶어요. 구구 calc 이렇게 쓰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단을 화면에 출력해라가 나오 되는 거죠. 이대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을 시켜 볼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un as Java Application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일은 사, 해서 이 곱하기 구는 십팔까지 이렇게 잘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것들도 여기서 이제 원하는 대로 쓸 수가 있겠죠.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그냥 for문 써서 이 단부터 int i는 이 집어넣어주고 i가 십이 되기 전까지 구가 될 때까지죠. i를 일씩 증가시켜 가면서 얘네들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줄까요? 이렇게 해주면 그냥 이 단만 계속 나오게 될 텐데 이 자리에다가 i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 이렇게 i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 이 단 출력, 삼 단 출력, 사 단 출력, 오 단 출력에서 끝에 구 단 출력 올라갔더니 십보다 작다 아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 단부터 구 단까지 모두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겁니다. 실행을 시켜볼까요? 자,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면 여기 쭉 이 단부터 구 단까지 화면에 제대로 달, 제대로 잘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확인하셨죠? 음, 여기까지 그렇게 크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었을 거예요. 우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제가 이제 클래스에 대한 걸 모든 걸 다 설명드리지는 못했어요. 모든 걸 다 설명드리지는 못하고 꼭 필요한 거, 그리고 필요하다기보다는 어쨌거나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밖에 없는 걸 미리 좀 잠깐 설명을 하고 그냥 넘어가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더 깊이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별도의 자바책들을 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제 강의가 다 끝난 다음에 그때, 어, 자바책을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혹은 사실은 자바책도 이제 너무 깊이 있게 들어가지는 마시고요. 자바 자체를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 지금 저랑 하고 있고 대부분의 자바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바 언어 자체에 대한 것보다는 이 자바라는 걸 사용을 해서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을 한다거나 혹은 어, Spring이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 웹 서비스 쪽을 더 공부를 해서 뭔가 서비스를 만들어 보고 싶다거나 이제 그러, 그래서 이제 자바를 접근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자바 언어 자체에 대해서 너무 두꺼운 책을 잡지는 마시고요. 가능한 한, 어, 좀 얇으면서 설명이 쉬운 책을 여러분들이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그 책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의는 굉장히 간단하게 좀 넘어가고 있고요. 이거를 듣고 그 책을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에 들어가서 이제 모르는 부분들이 생기면 그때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어떤 책에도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정보들이 얼마든지 쉽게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개발자로서 여러분들이 뭔가, 어, 계속 이제 프로그램을 하고 어떤 앞으로 어떤 작업들을 해나가기 위해서 구글 검색하는 거는, 음, 필수입니다. 필수. 어, 자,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